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운동을 아무리 오래 해도 변화가 없는 회원이 있습니다. 운동 루틴은 분명 문제없고 음식도 어느 정도 신경을 쓰고 있으며 트레이너의 말을 대놓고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회원은 늘 저는 원래 이래요. 이게 저한테 될까요? 다른 사람들은 가능하겠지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당신은 PT를 하는데 매번 마주치는 이 회의적인 분위기에 답답함을 느낄 것입니다. 결국 이 회원은 어느 시점부터 운동 자체에 이제 회의감을 갖고 스스로도 운동해도 안 바뀐다는 자포자기 상태로 빠져듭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운동 실력이 멈춘다는 건 단순한 기술 습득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반에 걸친 심리적 습관의 반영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성향을 가진 성인이 운동 습득에 도달하지 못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 될 것 같다는 자기 예언적 사고가 몸의 움직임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어떤 새로운 기술을 시도할 때 먼저 결과를 부정적으로 예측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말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뇌 행동 계획 자체를 위축시키는 명령어입니다. 이렇게 되면 신체는 실제로 움직임을 최소화하며 위험을 회피하려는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몸이 배울 준비가 되어야 운동은 습득이 되는데 이들은 뇌가 먼저 실패를 예측하며 학습 회로 자체를 차단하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방어적 청취 태도입니다. 부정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피드백을 도움이 아닌 비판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큽니다. 트레이너가 이 자세가 조금 불안해요 라고 말해도 제가 못해서 그렇죠 뭐 이렇게 라며 자기 비난으로 반응하거나 반대로 그렇게 말하면 더 안 되죠처럼 비난을 외부로 전가합니다. 이로 인해 피드백이 받아들여지고 조정되는 과정이 생략되고 운동 기술의 미세한 수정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반복 훈련의 중요성을 무시하고 결과만 바라본다. 운동은 반복과 감각의 축적을 통해 몸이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은 몇 번 했는데 왜 안 되냐며 훈련의 본질을 무시하고 성과 중심의 태도를 보입니다. 몇 번 해봤는데 효과 없더라라는 사고는 결국 훈련 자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고, 이런 사람은 몸이 동작을 기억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늘 초기 단계에만 머물게 됩니다. 네 번째는 자기 비판과 자포자기가 반복되며 신체 감각이 무뎌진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성인은 자신을 향한 내부 비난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진짜 한심하다 같은 자기 비판은 결국 신체 감각 자체에 대한 이제 거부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 신체는 미세한 감각 피드백을 무시하고 그냥 버티는 식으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배움과 수용이 아닌 견딤과 체념으로 운동을 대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술은 습득되지 않고 고통은 쌓이게만 되죠. 다섯 번째는 성공 경험을 불신하며 성장 가능성을 스스로 제거한다는 겁니다. 가끔은 동작이 잘 되거나 칭찬을 받아도 이들은 스스로 말합니다. 운이었죠 뭐. 그냥 어쩌다 된 겁니다. 이처럼 자신의 성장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태도는 장기적인 운동 지속에 치명적입니다. 뇌는 성취를 경험할 때 학습을 강화하지만 이들은 성취 자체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학습 회로가 멈추게 됩니다. 즉, 나아지고 있다는 믿음 없이는 어떤 것도 진짜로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부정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은 신체가 아닌 인지 구조가 운동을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들은 땀 흘리며 근육을 쓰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불신을 재확인하는 심리적 루틴을 운동 시간마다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PT가 아무리 좋아도 시스템이 아무리 탄탄해도 이 심리 구조가 교정되지 않으면 운동은 절대 습득되지 않습니다. 결국 퍼스널 트레이너는 몸을 가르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이들의 부정적 사고 패턴을 먼저 해제해 줄 수 있는 심리적 코치가 되어야 합니다. 운동을 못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못한다고 믿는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이게 바로 제일 큰 원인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 이제 21년 동안 이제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회 각계 계층, 남녀노소, 다양한 목표, 다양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을 지도를 하는데요. 그 중에는 긍정적인 분도 있고 부정적인 분도 있고 절묘하게 좀 믹스가 된 타입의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정적인 분들은 일단 시작할 때부터 과거에 본인이 좀 시작을 했었다, 도전을 했었는데 실패했던 이유들을 많이 얘기하면서 약간 좀 합리화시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될 것 같은 걱정이 있다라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도하는 분에게는 일단 부담을 좀 안겨주죠. 그런 부분들이. 근데 그럴 의도가 있는 말은 아니지만 본인의 그 부정적인 성향을 드러내놓는 말이지만 상대방은 그것이 이제 부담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에는 스스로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잘 안 돼, 나는 남들보다 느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남들처럼 똑같이 실수하고 똑같이 느려질 수 있는 부분에서도 오히려 본인은 그걸 더 크게 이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혼자 너무 많은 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고뇌하고 부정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약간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게끔 유도를 하는데 그게 긍정적이거나 절묘하게 좀 믹스된 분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거. 그래서 조금 지도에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분들 역시도 단기적인 목표와 복잡하지 않은 것을 해서 본인이 해서 됐다라는 것을 처음에 느끼게 해드리고 그것을 조금 조금씩 이제 조금 복잡한 내용으로 끌고 가면 조금 더 어려운 걸 자신이 해냈다는 그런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운동에 정말 재미를 느끼고 몸도 변화되고 오랫동안 이제 운동을 하는 분들로 변해갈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을 또 지도할 수 있는 트레이너 분도 그것이 바로 숙련도입니다. 숙련도가 있으셔야지 또 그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트레이너 분들은 본분에 충실한 열정적인 지도 해서 부정적인 마음을 이제 무너뜨려서 긍정으로 이렇게 회원님의 삶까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너 분들도 화이팅. 그리고 또 혹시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부정적인 성향인 분들은 본인이 이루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본인에게 거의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모든 걸 내려놔보고 정말 제대로 된 트레이너를 찾아서 한번 맡겨보고 그 트레이너가 하는 말을 귀 기울여서 트레이너 말만 들으시면 돼요. 혼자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러면 충분히 배우고 멋진 몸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